지난 칠 일 애틀랜타 한인 노인대학이 개교 이십 주년을 맞아 새날 장로교회에서 기념식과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애틀랜타 한인 노인대학의 개교 이십 주년 행사에는 학교 관계자들을 비롯한 축하객 이백여 명이 참석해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하고 자축했습니다. 전병국 이사장의 사회로 진행된 일부 기념식에서는 학교 관계자와 지역 인사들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노인대학 시작부터 이십 년간 가르쳐온 이지춘 학감은 인사말에서 감사하다는 말을 연발했습니다. 이날 노인대학 측은 학교를 위해 헌신한 분들에 대한 공로패와 봉사상 그리고 감사패를 전달하는 순서를 가졌습니다.
귀하는 한인노인대학 개교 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학생들의 예능과 섬김에 감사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이 부 음악회에는 노인대학 합창단의 합창곡 발표와 류트리오의 연주 등이 이어지며 개교 이십 주년을 자축했습니다. 한편 전병국 노인대학 이사장은 참석자들과 학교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티엔 뉴스였습니다. 계속해서 날씨와 환율 그리고 케이티엔 게시판이 이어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